네, 백두대간 한계령 휴게소에서 큰 저는 이제 인천으로 넘어가는 길이고요. 사장은 콧구녕 수술 때문에 코로나 검사 보호자에서 하고 갑니다. 예. 하여튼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기도 많이 해주시고 빨리 치유받아서 맑은 소리, 청아한 소리로 노래할 수 있도록 예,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예. 아, 오늘 뷰티풀 스카이입니다. 예. 저쪽은 또 이제 등산로고요. 예. 한계령 휴게소는 아직은 이제 이 옛날 길로 다니는 사람들이 많네요. 찍어 찍어. 팔로우. 자, 아버지 화장실에서 나오고 계십니다. 찍어. 여기가 등산로예요. 여기 한 1000m 정도 됩니다. 나중에 저거 백두대간 한계령 그거 찍어. 여기에는 호떡이 유명해서 꼭 먹고 가요. 호떡 한다 아버지. 아버지가 등산에 깜빡 오시나. 아버지 거기 앉아 계시면 내가 요거 약채랑
이따만한 칼 있는 거야?
응? 아버지 대추 생각, 대추 옥수수 그리고 뭐 마셔. 그냥 대추 생강차 한 잔 주시고요. 옥수수 한 봉지 주시고. 자, 한계령 휴게소에서 이 호떡을 꼭 먹고 가야지 우리가 인천을 가는 길목에 꼭 참새 방앗간 같은 데입니다. 아버지 맛있게 드시고 계셔. 이거는 이제 대추 생강차인데 자 두 개 띄어서 이거는 아버지용이고, 화장년은 오직 피가 커피가 하루에 30잔씩 커피가. 얇아가지고 많이 얇아졌네 아버지.
그러게.
조금 두꺼운 게 아쉬워. 정상에서 호떡 먹는 이맛 알랑가 모르겠어. 요즘 먹을 때마다 제대로 못 먹습니다. 촬영 때문에. 밖에는 유리 좀 닦으셔야 돼. 한계령 휴게소 정상입니다. 이제 아버지 좀 얇아졌다.
음,
그래. 아쉬워. 저건 하나도 없어.
그만큼 올랐다는 뜻이야.
씨앗은 하나도 없어 보여.
음,
맛은 있어요. 또 호떡집 사장님 기분 나쁠라. <laughs> 호조집에 불나면 큰일 나, 열받아서. 맛은 있네. 되게 얇아졌어요. 종이짝 같아. 화장로가 이거 먹으래. 뜨거워서 먹었어. 아유 뜨거워. 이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써.
음.
커피는 막심. 모나코 띠나 띠디 빠빠빠수아. 오래간만에 모나코 음악 나오네. 뭐라고 씨부리는 거야. 여기는 식당도 있고 우동, 뭐 라면 이런 것도 팔아요. 한계령 휴게소 고속도로는 낮지만 많이 애용해주세요. 양양의 홍보대사가 되는 그날까지. 인천 양양 홍보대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기도 양.
야, 오색약수가 이제 루사 때 매몰된 것이 복원됐다고 합니다. 오색약수로 come on.
아유, 전에는 이렇게 퍼먹었는데 이제는 아주 우물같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많이 있어. 우물같이. 자, 한 사발 원샷.
나도 원하지 않는
맛은 굉장히 찝찝해.
어때요? 무슨 맛이야?
아우, 사이다에다가 쇳가루 탄 것 같아.
색깔은?
예, 위에 좋다가니 먹는 것 같아.
샘물?
함께 하실래요? 이걸로 근데 밥을 하면 그렇게 구수한 밥 맛이 나고, 그래서 약수, 백숙에다가 뭐 약수 돌솥밥 이런 것이 유명한 거예요. 한 사발 더 위장에 좋다게 먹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아유, 아우,
아, 맛있는가 본데?
진절이나.
눈을 감은 거 보니까 맛있는가 봐.
네, 설악산에 맑은 물이 이렇게 흘러와서, 아, 이 물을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와우. 정말 아름다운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자연입니다. 와우.
이거 맞지 않나?
네.
아, 응, 응.
아버지 어떠셔? 하나 더 드실래?
아니, 그만 먹어.
네. 이렇게 복원된 게 많이 나오네요. 요즘은. 오색 약수터입니다.
이 물이,
여기는 또 그 한계령 중간에 흘린골 옆에 필례약수, 인제로 넘어가는 필례약수 또 오색약수랑 비교해 봅니다. 우리는 무슨 뭐 신만이 같이 약수만이 같아요. 약수 찾아서 한마디. 인천 가기 힘듭니다. 차 소리 때문에 시끄러. 저렇게 진정한 자연인입니다. 진정한 자연인. 아버지 같이 가요. 필례약수는 이 다리가 개성의 손죽교 같아요. 우리 아버지 오늘 약수 많이 드세요. 그렇게 아버지. 예, 썩어가지고 물 좀 봐요. 아이고, 물 이물 파먹어도 되겠네.
음,
제가 그냥 아까 그냥 오색약수 떠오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이것저것 성이 벌써 안 들어.
성원이도 이거 맞나?
그렇게 아버지가 뭐 성원이는 안 돌아다니는데 어떡해요.
음,
교회 사람인데 뭐.
음,
자, 필례약수. 예.
요것도,
아버지 제가 떠드릴게요. 이거는 아버지 그렇게 많지 않잖아.
예,
이거는 보세요. 많지가 않아요.
음,
이렇게 해서 신기하게 넘치지가 않아.
음,
퍼먹으면 또 그만큼만 딱 생겨버려요, 아버지.
음, 음, 그래,
신기해요. 그냥 넘치지 않고 요만큼만 딱 차면은 또 먹은 만큼 또 차고.
어, 그래.
예.
저거는 넘치지.
여기는 너무, 거기는 이제 넘치지.
어,
그 원래 복원지를 찾아서 좀 강할 걸 아버지 맛을 아버지 비교해서 얘기해 주셔.
온천도 생겼어요. 필레 온천. 어때?
나는 오색약수에 비하면 이거이 더 순하다.
오색약수랑. 아, 순해?
응,
아, 나는 반대로 아버지 생각했어요. 이게 순하구만.
한번 맛봐봐.
예, 아, 나 오늘 아버지 굉장히 오늘 니글니글 많이 해.
훨씬 순해. 응, 응.
순하네?
그래.
아, 철분이 없어졌나?
응.
전에는 안 그랬는데. 아, 그래도 싫어, 나는.
응?
에이, 더 잡술래?
<laughs> 응.
더 잡술래? 순하다니까.
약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품만큼 안 넘쳐. 신기해, 그죠, 아버지?
응, 응.
다 그냥 그만큼만 생기니까, 예.
고맙구만. 응.
잘 촬영해요. 소장로는 안 먹는데. 우리 무슨 약수 10만이 같아. 아, 순원에 뭐가 바뀌었나 봐.
응.
그게 아버지 복원되고 철분이 그러면은 오색이 더 세게 생겼나?
응, 응,
여기가요, 얼마나 그 단풍이 가을에, 물론 우리 찍어서 드리겠지만은 가셔 아버지.
응, 응,
단풍이 아름다운데요. 자, 제자리. 예.
응. 여기 왔으니까 여가 조금 앉았다 쉬었다가.
단풍이 아름다운데요. 아버지 그때 가을에 왔었잖아.
응, 여기 좀 앉았다 쉬어봐.
우리는 아버지하고 사장님하고 삼총사입니다. 예, 아버지 앉으셔.
여기 좀 앉았다 쉬었다가.
지저분하다 아버지. 여기 앉아.
여가,
아유, 여기가 이거 없었었어.
응, 이거 쉬었다가.
앉으셔 아버지.
응.
쉬었다가. 아유, 이런 데 있으면 아버지 진짜 뭐 병도 절로 나갔어. 응?
아유,
아버지 클로바 봐. 네잎클로바 찾아봐봐.
그래, 예.
없어. 클로바 쑥도 쑥 있다. 쑥. 이런 데 쑥이 진짜야.
그래.
쑥 <laughs> 뿌리채 뽑아버렸어.
예, 예.
산삼 있나 봐봐.
예, 산삼 찾아. 아버지 산삼 찾아야 돼.
음,
음에 저 돌탑은 저 뭐 저런 돌에서 뭐가 나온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또 거기다 비는 거야.
아이고, 그렇게. 참 옛날에 여기 호랑이 나온단 말이 맞겠다.
그러지 아버지. 태백산 호랑이가 이게 다 백두대간, 예, 그 단풍나무는 있네.
응, 응, 응,
아유, 시원하다.
응. 아, 바다 이거.
바다는 잠깐 보는 걸로 끝나지만은 잠자면은 아버지 이렇게 몸이 또 찌찌렁하고 푸근해지기 때문에 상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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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되게 좋잖아.
안녕하세요. 요리 타.
잠깐만, 일 전시실이 어디? 2층 전시실. 일 전시실이 여긴가 보다. 자, 속초, 예. 전시실 있고, 여기다. 예, 여긴 또 다른 건물이네요.
응,
예. 자, 아버지, 이리로 들어가세요. 예. 다른 건물이네.
응,
그러니까 여기가 불이 많이 나. 여기 이 안에서 또 우리나라 문화는 귀여워, 아버지.
응. 지하, 지하.
화면을 그럼 찾는 거.
자, 이런 거 귀여워. <laughs> 속초에 있는 인기 사람.
예? 음,
자, 여기 일로 와보세요. 카메라맨. 여기도 선사시대가 있었던 거야.
1990년 사적지에 376m로
음,
속초에서 이제 이런 거 이제 우리 그때 저기 아버지 집터가 발견되는.
추정된 조양동 선사 유적. 동해안의 천초 호수를 앞에 두고 있는 이 유적은 우리나라 선사시대 가운데도 청동시대에 해당하는 기원전 8세기경에 살았던 사람들의
바닷가가 아버지 이렇게 뼈다귀를 이렇게 해놓고 여기 고대 중세.
현재 속초시는 남아있는 유적을 중심으로 청동기 당시 건축을 재건했다.
아버지 옛날 이게 아버지 창이었대.
음, 음,
옛날 설악산에서 출토됐대.
이곳 조양동 선사유적지에서 발견된 원형 집안인 중화
이게 뭐 어떻게 아버지 창 노릇을 할까 모르겠어요?
음.
아파트를 40에서 60m 길이로 바닥에는 고분층리를
창이었어. 이제 그때는 더 뾰족했겠지.
돌인가 생가 모르겠네.
얇게 깔아 처리하고
창.
참,
평면은
응.
이게,
근데 그때는 더 뾰족했겠죠.
평면이 약간 네모볼 23에서 76제곱미터
참.
아버지 우리 권금성 그때 갔었대.
크기입니다.
아.
이로써 당시의 사람들이 이곳 대충 크기 우통에 살았다.
권금성 남쪽 성벽 모습. 그때는 권금성의 성벽 그 높은 데까지 대단해. 권씨하고 여기 또 김씨가 세웠대요. 아버지 숟갈이 왜 이렇게 크냐?
이곳 나무 막대로 기둥을 만들고 짚으로 지붕을 얹어 안에서도 공간을 만들어.
이거 눌러보면 아버지 설명이 나와.